학원비 버는 돈 되는 취미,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위한 카카오톡 이모티콘. 안녕하세요. 동네 아줌마 노을커피입니다. 썸네일 보고 뭔가 하실 것 같아요. 오늘은 공부 얘기, 사는 얘기 아니고 저 개인의 광고 영상이에요. 제가 아이 봐주며 취미로 그림을 그린다고 말씀드렸었죠. 어설픈 그림으로 네이버 이모티콘 등 여러 개 출시를 했었지만 카톡 이모티콘은 정말 어렵더라고요. 그런데 드디어 지난해 카카오톡 이모티콘이 딱 하나가 승인이 되었고 드디어 저의 카카오톡 이모티콘이 출시되었습니다. 승인 전후에 제출한 모든 것들은 다 미승인 뿐이고 마지막일지도 몰라서 그냥 홍보해 보려고요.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이 돌보며 이런 일도 할 수 있다. 동기부여도 하고 싶고요. 그런데 제 이모티콘은 부동산 이모티콘입니다. 공인중개사님을 위한 이모티콘이요. 일상 이모티콘이면 좋았겠지만 워낙 기라성 같은 작가님들이 계셔서 계속 미승인이었어요. 아무튼 제 이모티콘 제목은 예의 바른 부동산이 설명도 잘해. 그러니까 최대한 예의 바르게 존댓말로 부동산을 소개하는 이모티콘들입니다. 부자 되는 부동산입니다. 교통이 좋아요. 풀옵션입니다. 잘 돼서 이사가는 집이에요. 등등등. 요즘 같은 부동산 불황에 얼마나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공인중개사 분이라면 하나쯤 갖고 계시면서 가끔 사용하시면 홍보에 도움되리라 생각이 들어요. 이모티콘 모바일 스토어와 웹 스토어에 동시에 출시되는데 웹 스토어의 경우 항상 20% 할인된다고 합니다. 구매 링크는 댓글에 달아둘게요. 필요 없는 분들 굳이 사실 필요 없지만 집안에 부동산 하시는 분 계시거나 친한 친구가 공인중개사라면 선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 교육 유튜버님들 좋은 책 내시고 강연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제 갈 길만 가고 있어요. 사실 저는 사람이 앞에 5명만 넘어가도 이렇게 막 버벅거리는 아줌마예요. 많은 분들 앞에서 멋지게 강연할 자신도 없고요. 그런데 이렇게 부끄러움 많은 저한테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거죠. 이렇게 집에서 혼자 하는 일로 카카오톡 이모티콘까지 출시를 다 해보니까요. 무엇보다 이것도 아이들이 절대 안 될 것 같다던 일이었어요. 유튜브처럼. 승인되었다고 하니까 아이들이 얼마나 놀라던지 이게 되네 이러더라고요. 이번에도 계속 꾸준히 하면 된다는 걸 보여주게 되었습니다. 나이 앞자리가 5자인 엄마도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. 이렇게요. 뭐라고 하실지는 모르지만 홍보할 곳이 제 채널 뿐이라서요. 제 구독자님들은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. 마지막으로 부동산 이모티콘 필요하시면 들러서 구경해 주세요. 예의 바른 부동산이 설명도 잘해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